아래쪽은 모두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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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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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방아다리 기준으로 해서 아래쪽은 모두 잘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콘텐츠는 고추 곁순 제거에 대한 영상입니다. 바야흐로 온갖 텃밭 작물의 곁순 제거 시즌이 아닌가 싶군요. 최근에 올려드린 토마토 곁순 제거에 이어서 고추 곁순 제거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서론이 길어지기 전에 결론부터 말씀드려야겠죠. 고추 모종을 정식하고 나서 대략 이십 일에서 이십오 일 정도가 지나면 첫 번째 꽃이 핍니다. 그 꽃이 피는 위치가 아주 선명한 Y자로 분지한 지점이죠. 이 지점을 방아다리라고 합니다. 고추 곁순 제거의 핵심 포인트는 이 방아다리라는 점을 강조하고요. 방아다리 아래쪽에 곁순만 제거하는지 아니면 잎까지 모두 제거하는지에 대한 의견은 농가마다 약간씩 다르긴 합니다. 아무튼 방아다리를 기준으로 아래쪽에 곁순과 잎을 제거하는 것이 포인트고요. 전문 농가에서는 손으로 툭툭 따내시는 모습이 보편적입니다. 텃밭 농부일 경우 원예용 가위 등을 사용해서 정성껏 제거해주는 과정을 거치더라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방아다리에 핀 첫 번째 꽃을 꼭 따주어야 하는지에 대한 문제죠. 많은 전문가들이 이 꽃을 따줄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말에만 시간이 나는 텃밭 농부들의 경우는 달리 방법이 없긴 하죠. 일주일이면 이미 풋고추로 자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곁순을 제거하는 이유가 뭘까요? 작물이 가지가 번성하고 키가 크는 성장은 영양생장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꽃이 피고 열매가 맺고 익어가는 과정은 생식생장이죠.
우리가 얻고자 하는 것이 주로 열매인 작물에서는 불필요한 영양생장을 억제하고 생식생장을 촉진하기 위해서 곁순을 제거하게 됩니다. 그럼 실제 곁순 제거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사진은 제가 있는 단양 지역의 주변에 있는 전문 농가의 고추밭 풍경입니다. 이, 여러분 선명한 Y자 보이시나요? 이 지점을 방아다리라고 합니다. 이 사진은 곁순을 제거하기 전에 고추밭 모습이고요. 또 이 사진은 곁순을 제거한 후에 고추밭 모습입니다. 사진을 보는 것만으로도 이미 고추 곁순치기의 정답은 나온 셈이죠. 방아다리 아래쪽에 있는 곁순을 모두 제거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고추 방아다리 기준으로 잎을 따는 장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진에서 보셨다시피 방아다리만 찾으면 아래쪽 모두 따면 돼요. 사정없이 따시면 됩니다. 이제 손으로 해도 되는데 이제 가지를 다치는 경우가 생기니까 가능하면 가위로 이렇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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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제 방아다리에 꼭 고추가 하나씩 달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 방아다리에 달린 고추를 따라고 하는 분들도 있고 따지 말라고 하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제 맘대로 하겠습니다. 그냥 따지 않겠습니다. 네, 이 고추는 방아다리에 벌써 고추가 엄청나게 자랐어요. 그래서 방아다리에 달린 고추를 저는 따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방아다리가 여기 Y자로 된 부분이고 아래쪽은 모두 따면 돼요. 이렇게 가위로 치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이렇게 툭 툭 이렇게 이렇게 방아다리 아래쪽이 이제 깨끗해졌죠. 그리고 이제 이 고추 잎이 흙에 닿으면은 거기서 여러가지 감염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방아다리 아래쪽으로 잎을 모두 따주면 되겠죠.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여기가 방아다리니까 방아다리 아래쪽으로 잎을 모두 따겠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이제 곁순치기의 개념보다는 방아다리 기준으로 해서 아래쪽에 있는 순들은 모두 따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고추는 생각보다 쉬운 것 같아요. 방아다리만 찾으면 되니까 방아다리가 생길 때까지 있다가 방아다리 아래쪽에 있는 순들을 모두 이렇게 제거해 주면 되겠습니다. Y자 이후로 이제 가지를 키우면서 고추를 수확하면 되겠죠.
주말에만 시간이 나는 텃밭에서는 전문 농가의 기법을 모두 따라할 수가 없습니다. 그저 적당한 선에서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처음에 방아다리라는 용어를 듣고 나서 고추 농가에서만 사용하는 사투리 정도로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근거가 있더군요. 옛날 디딜방아에서 발로 밟는 곳, 즉 발로 디디는 곳의 모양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디딜방아에 발로 딛는 곳의 모양에서 방아다리라는 용어가 생겨났을 가능성이 아주 높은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